희망의 날개 개정판. 이케다 다이사쿠. 화광신문사. 들어가는 글. 그대의 꿈은 그대만이 가질 수 있다. 그대의 보배는 그대만이 가질 수 있다. 그대의 사명은 그대만이 가질 수 있다. 지금부터 500년 전 이탈리아에서 큰 꿈을 펼치며 커다란 보배를 빛내 크나큰 사명을 완수한 인물이 있습니다. 회화나 조각을 비롯해 음악, 건축, 수학, 기하학, 해부학 등 여러 분야에서 자기 능력을 마음껏 발휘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르네상스의 거인 레오나르도 다빈치입니다. 내가 창립한 소카대학교에는 커다란 다빈치 상이 우뚝 서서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의 성장을 굽어보고 있습니다. 역사에 빛나는 이만능 천재도 소년 시절에는 고생과 고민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어머니와는 어릴 적에 생이별했습니다. 생활이 어려워 학교도 제대로 다니지 못했습니다. 10대 중반에는 꽃의 도시 피렌체에서 공방에 입문했습니다. 청년 시절 학력이 모자라 무식한 사람이라고 무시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다빈치는 경험으로 그리고 스스로 노력하여 살아있는 학문을 배우는 것을 기쁨으로 여겼습니다. 그리고 땀 흘려 고생에 일찍이 없던 창조의 길을 여는 것을 긍지로 여겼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깔보는 사람, 많은 것을 탐내는 사람이 가난한 사람이다. 라고 오히려 유효하게 달관했습니다. 다빈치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고생하지 않은 사람에게 행운은 없다. 크나큰 고뇌 없이는 완성된 재능도 없다. 이는 내가 만난 세계의 많은 지도자도 이구동성으로 말한 신념입니다. 이 다빈치가 비행기를 고안했다는 사실은 잘 알려졌습니다. 다빈치가 꿈꾼 희망의 날개는 수세대로 이어지면서 실현되었습니다. 이 희망의 날개를 발간한 지 벌써 10년 넘은 세월이 흘렀습니다. 당시 10대였던 독자도 훌륭하게 성장해 사회에서 활약하기 시작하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얼마 전에 반가운 편지를 받았습니다. 중학교 시절 집단 따돌림으로 괴로워하던 사람이 희망의 날개를 읽고 힘을 얻어 괴로움을 극복할 수 있었다. 그리고 교육의 길로 나아가 지금은 같은 일로 괴로워하는 이 지역 중학생들을 힘차게 격려하고 있다. 고했습니다. 어느 시대에나 누구에게나 청춘은 뜻대로 되지 않는 난기류와 격투를 계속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감수성이 예민한 10대는 생각지도 못한 폭풍에 맞닥뜨릴 때도 있겠지요. 그러나 21세기의 하늘로 날아오를 여러분은 어떤 열풍에도 가슴을 활짝 펴고 자기답게 희망의 날개를 늠름하고 활기차게 펼치십시오. 나는 그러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이 위대한 청춘을 승리로 비상하는데 이 책이 응원이 된다면 더할 나위 없이 기쁘겠습니다. 미래는 무한이다. 미래는 희망이다. 미래는 꿈이다. 미래는 대활약의 무대다. 젊은 생명의 주인은 모두가 그 호는 섬광을 바란다. 2006년 7월 17일 저자.